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건 돌파 매매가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돌파 매매가 뭐냐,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오른쪽 위 상단에 카드로 링크 걸어 놓을 테니 한번 보시고 이해를 처음부터 끝까지, 그 영상 길지 않습니다. 정말 쉬운 내용이고요. 꼭 한번 확인을 하시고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돌파 매매라고 하면 이런 자리에서 많이 들어가세요. 앞전에 이제 이걸 돌파하겠다 싶어가지고 여기서 들어가셨는데 이제 대박 물리시는 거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데 들어가셔가지고 아, 여기서 돌파하겠다 들어갔는데 주가는 그 다음부터 조정인 거죠. 쭉 봐도 아, 여기 돌파한다 이런 데서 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쭉 하락하고 굉장히 어려운 지금 돌파 매매를 여러분들 많이 하고 계세요. 정말 쉽지 않죠. 제가 최대한 221선 가까이 붙었을 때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런 이유예요. 이런 데서 매수하시면 다시 본전 이상은 항상 와요. 여기서 잡으셔도 그렇고, 근데 대부분 음봉이나 이럴 때 잡기 좀 힘들어 하시고 꼭 돌파할 때 잡으시죠. 근데 돌파할 때 잡으시고 꼭 물리십니다. 스맥이란 종목 한번 큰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 어떤가요? 지금 상당히 낮은 자리긴 합니다. 이 자리에서 솔직히 물리셨어도 이 스맥이라는 종목이 상폐만 안 당하면 이 이상 올라갈 가능성은 커요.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지만, 근데 꼭 이런 자리 이제 물리셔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꼭 상당히 많으시죠. 이런 자리에서 물려서, 보시면 이런 자리에서 물려서 이만큼 빠져도 고생스러운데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제가 그래서 드릴 말씀은 최대한 221선 근처에서 잡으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스맥이라는 차트는 보시면 차트는 상당히 좋아요. 좀 언제 한번 갈지는 모르겠으나 상당히 좋습니다. 다시 한번 큰 그림 보시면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 앞전에 터진 거래량보다 지금 점점 점점 거래량이 많고 이날 거래량이 엄청 터졌죠. 누군가 지금 개입을 지금 시작했다는 말이거든요. 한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이때 이후로 이걸 지금 기준으로 박스권으로 살짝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 정도 박스겠죠? 그리고 최근에 조금 터졌고요, 거래량이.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제가 미리 준을 쳐놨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단기로 보시면 제가 첫 번째 돌파 자리를 말씀드릴 때 역배열 441선, 221선, 121선이 역배열인 상태에서 첫 번째 돌파하면 그 다음 이평선에 닿는다. 여기를 또 돌파해서 지지를 받으면 다음 이평선까지 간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고, 앞전 영상에 제가 소개한 영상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꼭 이럴 때 돌파할 때 잡으셔가지고 이걸 맞으시는 거죠. 이런 돌파는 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린 돌파는 이런 돌파를 말씀드리는 거고, 오늘 또 가져온 스맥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차트가 앞전에 보면 매집, 지금 매집도 보입니다. 지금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저는 매집으로 보여요. 언제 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매집이 보이고 있고요. 이건 거의 제가 봤을 때 개미털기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 또 개미가 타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주가가. 주가가 여기서 올라가는 척 하더니 막 이렇게 파겠죠. 파고 다시 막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근데 차트는 좋아요. 이게 스마트 그리드, 그 관련으로 알고 있고요. 뭐 기계 공작으로 알고 있는데, 차트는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오늘 만약에 내일 여기 한번 돌파하는 척하고 좀 눌렀죠. 근데 만약에 이걸 재돌파를 한다면 다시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전고까지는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언제 출발할지는 모르기 때문에, 만약 출발을 한다면 이 고점 여기도 돌파하고 이 고점도 돌파를 할 거예요. 근데 언제 출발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보시면 저점이 살짝 높아지기 시작했죠. 지금 이렇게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일 뭐 언제 시간이 언제가 됐든지 간에 다시 여기를 돌파를 하면 여기까지는 무조건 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스맥을 제가 그래서 이게 지금 증이 붙었잖아요. 신이 아니란 말이죠. 증과 신은 신용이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조금 증보다는 안전한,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증이에요. 그래서 제가 영업이익을 보니까, 계속 적자가 좀 크게 났었죠. 근데 최근에 지금 다시 적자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라 혹시 이게 뭐 상폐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어려움을 겪을까봐 좀 찾아봤는데, 지금 상반기 누적 매출액 대비, 전년 동기 대비 좀 늘어났고, 한 30% 지금 성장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차트 영업이익에서 보듯이 지금 적자가 지금 전년 대비 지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뭐 상폐만 안 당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점점 점점 공작기계 시장도 호황을 보인다는 말이 있고, 이게 smart grid로 지금 분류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지금 생각이 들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그보다는 뭐 차트로 말씀드리는 게 제일 좋죠. 예, 시각적으로 지금 저점이 높아지기 시작했고 여기를 돌파하면 여기까지 갈 수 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충분히 조정이 됐고 세력이 출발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 이상 여기까지는 갔다가 눌림을 주고 다시 이걸 돌파하고 정말 큰 시세가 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 뭘까요? 국보. 제가 찾아놓은 게 있는데, 국보. 국보 역시 한번 큰 그림 보실게요. 와, 제가 엄청난 슈팅이 난 후에 지금 긴 조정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2년 지금 넘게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이렇게 큰 시세가 난 다음에는 한 2, 3년은 저는 솔직히 쳐다보지 않습니다. 않는데 지금 최근 만들어진 차트가 뭐 이거는 스맥하고 다르게 뭐 크게 뭐랄까 중장기로 가지고 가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정말 빨리 쇼부를 보고 나오셔야 되는 그런 종목인데, 최근 거래량, 뭐 이 뒤로 뭐 나쁘진 않습니다. 거래량 지금 간간히 보이는 거 보면 나쁘지 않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차트적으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역배열이 지금 됐어요. 그리고 역배열이 지금 이 주가가 벌어지기 시작했죠. 지금 주가가 계속 하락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 지금 이 121선을 뚫었는데, 지금 뚫은 상태에서 여기는 한번 터치를 할 것 같아요. 1700원. 예. 근데 만약에 이게 좀 힘을 받으면 아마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 여기까지도 한번 터치는 하고 내려올 거예요. 대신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예, 제 생각인데, 아마도 뭐랄까, 아마도 여기를 뚫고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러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 매물대도 많고요. 차트가 그렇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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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중장기적으로 좋은 차트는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단기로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정말 짧게 그냥 뭐 한 2, 3% 먹겠다 이런 생각으로 여기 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롯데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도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는 제가 말씀드렸죠. 뭐 여기를 뚫으면 여기 지지받으면 예, 여기까지 터치를 할 거다. 지금 이게 매집봉들이거든요. 매집봉들이고 지금 뭐 조정을 보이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주가가 상승을 해서 1905원 정도를 뚫으면 단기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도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예, 볼만합니다. 뭐 적극 매수 이런 추천 이런 건 아니지만 앞으로 예, 금리 인상되고 하면 예, 보험주들 괜찮을 거거든요. 그래서 뭐 큰 그림에서 보셔도 예, 지금 예, 거의 저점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뭐 엄청난 공포감을 갖고 매수는 하지 예, 않으셔도 되고, 거의 바닥권이다. 네, 바닥권인데 살짝 이평선, 예, 이평선 돌파가 나왔을 때 예, 뭐 여기는 무조건 한 번은 찍을 것 같고요. 찍고 이제 내려와서 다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냐의 문제인데 이건 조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걸 좀 정리를 하자면 이게 111선, 예, 112일선 네, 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121선 돌파로 보시면 되고, 스맥 같은 경우는 예, 1930원 여기를 만약에 돌파를 해서 조금만 지지를 보인다면 예, 목표가는 2070원. 예, 2070원 물량을 만약에 뭐 여기까지 찍었는데 너무 이날 뭐 이 가격에 팔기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한 반절 이상 매도를 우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추세를 보셔서 뭐 눌림이 오겠죠. 눌림 왔다가 다시 올라왔을 때 여기서 파시는 것도, 아니면 여기서 반절 팔고 여기서 나머지 또 반절 팔고 한 남은 물량이 그러면 한 4분의 1이 되는 건가요? 예, 그러면 예, 그 남은 물량 가지고 나머지를 즐기시면 돼요. 뭐 단기로 엄청난 급등을 할지 안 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대신 여기를 돌파하지 않으면 굳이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 말씀은 여기를 돌파 후에 어느 정도 예, 양봉이나 예, 차트로 볼까요? 이 정도 지지가 나온다면, 여기까지 한번 찍어볼 만하다. 예. 뭐 한 일주일 이내에 예, 간다면 일주일 이내에 갈 것 같습니다. 뭐 길면 2주. 예. 그리고 대신 이제 손절가도 말씀드려야 되겠죠. 예. 손절가는 1750원. 1790원은 좀 아깝고요. 막 3% 여기 보셔도 돼요. 근데 뭐 중장기적으로 나는 뭐 좀 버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한 이 정도까지 보셔도 되는데 한 1750원 정도면 저는 예, 적당한 것 같습니다. 1750원. 네, 이 정도. 네, 여기까지만 보시면, 여기까지 한번 보시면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국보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하시려면 지금 가격, 지금 내일 아마 좀 음봉이 떨어진다면 한 이 정도, 예, 조금 밑에서 잡으셨다가 목표가는 1740원.
정말 작게 먹고 나와야 되겠죠. 예. 그리고 조금 더 보신다면 이제 여기, 근데 이것도 손절가는 1510원. 여기에 아마 이 시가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가를 이탈한다라고 만약에 보면 그냥 손절하셔야 됩니다. 뭐 굳이 더 이상 들고 다닐 필요는 없죠. 손절이 되게 작기 때문에 뭐 그렇게 부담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롯데손해보험 역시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1910원 돌파 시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돌파하면 한 이 정도까지는 볼 수 있는 지금 차트인 것 같아요. 대신 이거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정도 아마 분석을 드리면 제가 말씀드리는 돌파에 대한 개념 이런 것도 조금 어제 설명드린 돌파의 개념을 조금 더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선들을, 이런 종목들을 혼자 찾으시면 제일 좋으시고요. 뭐 그게 안 되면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